지금 한창 연승가도 달리고 있을 때, 연승가도 달리고 있을 때.
날 묶어두겠.
괜찮아, 괜찮아. 일단 지금 이번 판부터 생각하자. 이번 판 이기면 돼. 이번 판 이기면은 다시 연승가도 연승 그 느낌 기억하지? 바로 발산하자. 쉔 가자. 아, 쉔 괜찮아요.
훌륭한 판단의 표본이로군.
쉔 괜찮아. 이 제이스 상대로 쉔이 굉장히 괜찮은 픽이에요.
전진하겠다.
굉장히 괜찮은 픽이기 때문에 바로 그냥 꺼냈습니다. 자신 있거든 내가 또 쉔.
소환사의 협곡에
이번 판 깔끔하게 쉔 캐리로 이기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가보자, 가보자. 아, 나 지금 약간 앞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빨리 시야, 내 시야를 밝혀줄 수 있는 게 필요해. 내 머리끈 어딨어? 내 머리띠. 머리띠 장착. 앞이 잘 보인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위로 자르라 미용실 가면 되는데. 넌 또 뭐야? 아씨, 깜짝 놀랐네. 친구, 아주 상도덕이 어긋나는 짓을 하는구만. 이 top은 예의와 범절이 중시되는 라인인데, 어허, 천천히 땡겨주면서 먹으면은 내가 볼 때 제이스한테 두드려 맞아요. 내가 볼 때 땡겨주면서 먹잖아? 그러면은 타워 안에서 두드려 맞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적당히 라인 유지하면서
명예로
너무 들어가지 않게. 아, shit, what the fuck. 적당히 유지하면서 굉장히 따끔거려. 하지만 충분히 버틸만한 딜이다. 아, 제발 그 폼 변하고서 나한테 다가오지 마. 무서워 죽겠어. 너 그렇게 할 때마다.
퍼스트 블러드.
아, 전 또 브론즈가 아니죠. 나 이제 전 시즌 골드인 사람으로서 이 쓸데없는 무빙을 치다 CS를 놓치는 일 없습니다.
적을
그냥 놓칠 수는 있어요. 그냥 놓칠 수는 있어요. 그치? 약간 그런 과제예요. 아, 저거 합류를 해줄 수가 없다. 이거 묶어두는 것만 합시다.
알겠다.
좀 아팠어. 하지만 딜교 좋았죠? 딜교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아야. 내가 볼 때 여기서 딜교를 한 번 더 걸어도 돼. 이렇게 저 친구 앞으로 다가올 때? 앞으로 저거 다가올 때? 아, 제발 날 치지 말고 미니언을 쳐. 와, 미쳤네. 그냥 앞으로 다가와서 미니언 먹으려고 할 때 딜교 한번 걸어주려고 했는데.
그래야
자, 올라프 올라오죠? 이거는? 얘 들어오려고 할 때 막아주고, 호! 이거지, 이거지. 눈치게임, 눈치게임, 눈치게임. 저 친구가 나를 노리려고 할 때 W로 막아주고 도발 걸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그리고 난 도발 쉴드 얻어가지고 나 줘. 그렇지. 좋아. 얘 막아주고 이걸 막아줘야지. 이걸 막아줘야죠. 이거를 다른 게 아니라 방금 저 딜 들어오는 걸 딱 깔끔하게 막아주면서 딜교 이득. 이젠 손해. 이거? 뽕! 그렇지! 제이스는 저거 스킬 콤보 한번 빠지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스킬 쿨 돌 때까지 기다려야 돼, 저 친구. 아, 쉣, 아우, 쉣, 아우, 쉣. 이거 침착하게, 침착하게. 창 피해주고, 창 피해주고, 창 피해주고. 아, 못 피했다. 조졌다. 내가 조질 것 같아? 내가 조질 것 같아? 아! 내가 조질 것 같아! 내가 조질 것 같아! 아, 이거지! 창 깔끔하게 피하고, passive Q! 아, 이거지, 이거지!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했다. 진짜 말했죠? 깨달음을 얻었다. 저 지금 하이퍼 각성 상태예요. 하이퍼 각성 상태. 아무도 막을 수 없어, 지금의 나를. 이걸 원래는 내가 1을 마스터하지만 라인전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냥 Q선 할게요. 바로 그냥 가죠. 이거 텔타, 이거 나 궁 타줘, 궁 타줘. 가, 가, 가. 들어가, 친구야. 나랑 노리는 게 다르다, 친구야. 나랑 노리는 게 다르다. 너 나랑 노리는 게 다르다. 아, 이거 나랑 같이 판테온 봐주지. 핑핑이를 왔네. 아, 이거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들어간다고 해주고. 오케이. 창 대신 맞아줘, 창 대신 맞아줘, 창 대신 맞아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봐, 임마. 못 들어오지, 못 들어오지. 어딜 쉔한테 들어올라 그래. 어어어어어, <laughs> 네가 왜 여기서 나와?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아, 이 채팅창을 보면서 이제 게임을 한다는 게 이 굉장한 페널티예요, 페널티. 그러니까 나의 전력의 한 50% 꺼내는 그런 기분? 그런 기분? 자, 이거 지금 딜교를 걸어주면 안 되는 게 딜교를 걸고 싶어도 궁이, 뭐야, 저 친구?
너 이리 나와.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laughs> 왜 네가 들어와 놓고 도망치누?
두 대, 세 대, 네 대.
왜 그러누? 어림도 없지. 어디 그냥 딜교를 걸려 그래. 혼날라고.
바로 꽁무니 빼고 도망가죠? 주제를 모르고 덤빈 거야 방금 저거는. 지금이다! 지금이다! 이거 바로 타줘요. 바로 타줘. 봤으니까 바로 타주고 도발 걸어줘서 앞에 몸빵 해주고. 자자자, 이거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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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슬로우 걸어주고 Q로 크로우 1, 1 slow 1 slow. 야야, 때려 때려 때려. 1 1 nice nice. 이거 살짝 빼주는 척 하다가 도발플 보고 아, 바로 쉔 핑 찍히는 거 보이죠? 카이사가 감용해가지고 그냥 바로 웃어줍시다. 솔직히 이거 각이다. 봇 한 번 더 노리자. 봇 한 번 더 노려. 이거 바로 바로 간다고 핑 찍어줘. 일로와! <laughs> 안일하게 라인 밀고 있는 녀석들 바로 단죄를 받아라. <laughs> 너무 안일했쥬? 내가 볼 때 이거 다이브도 가능하다. 다이브 노려볼만해. 다이브 노려볼만해. 이거 땡길 수 있나? 아, 까비 까비. 아이고 아이고. 이거 카이사 지키면서 플레이 해줘야 돼요. 카이사 지키면서. 카이사 지키면서. 아이고 아이고. 이거 올라프가 이거 한번 막아줘야 텐데 top. 아이고야. 아, 어이? 안된다. 나이스. 아주 좋아요. 지금 그냥 게임 터졌죠? 누구에 의해서? 쉔에 의해서.
전진하게.
이 종횡무진하면서 맵 전체를 자기 안방 마냥 돌아다니고 있어요, 쉔이 지금. 한테온 내려가는데? 어떡할 거냐? 어떡할 거냐? 어떡할 거냐? 바로 타지. 이거 어쩔 수 없어. 또 타줘야 돼, 이거는. 또 타줘야 돼.
사냥을 집행하게.
아, 미쳐버려. 큰일 난 것 같아, 지금. 아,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고맙다. <laughs> 안녕? 아, 안되네. 까비. 어잉? 어잉? 바로 들어가! 바로 도발 걸어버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죽일 수 있나? 죽일 수 있나? 나이스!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그 느낌을 기억해. 좋아. 카이사만 잘 키우면은 게임 이길 것 같거든요? 와, 뭐야. 원딜 차이 뭐야, 지금. 아, 누가 이렇게 카이사 잘 키웠어? 누구야? 아.
그래야지.
어이, 어잉? 바로 W공. 아, 젠장. 도발을 못 맞추다니 여기서. 하지만 우리 팀원들이 여기서 마무리를 아주 야무지게. 나이스. 아, 너무 달아. 어시 너무 달아. 어시 너무 달아. 순식간에 6어시에서 10어시 돼버렸네. 아, 이거 팝시다. 이거 팔고. 팔아도 안 나오네, 돈이. 극적, 극적. 어차피 바로 먹으면 돈 들어올 테니까. 뺏기면 안 된다. 진짜 뺏기면 안 된다. 진짜 얘들아, 뺏기는 거 진짜 아니다. 그거 뺏기면 안 된다. 죽여버려, 죽여버려, 그냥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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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통, 그렇지.
즉시 하겠다.
아, 빨리 가시갑옷을 뽑은 다음에 티아멧 거드라를 가야겠다. 거드라. 라인 클리어가 너무 안 좋다. 여기까지만 하고 얼른 집 가가지고 티아멧까지 나오려나? 아, 나온다. 나이스.
반드시 일치다.
이거 카이사한테 궁, 카이사한테 궁, 카이사한테 궁. 안돼. 아이히히히. 아, 이거 좀 오반데? 아, 이거 왜 진 거지? 내가 볼 때 마지막에, 아, 블츠 그랩이 약간 데스 그랩이었어. 내가 볼 때 마지막 블츠 그랩이. 아, 이거 좀 아쉽다. 잠야, 아, 나이스! 그렇지! 올라프! 이게 올라프지! 내가 볼 때 저는 이제 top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top으로 간다고 표시해주고, 궁 15초 남았다고 알려주는데 싸움이 일어났네 벌써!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이거 그냥 타워야. 패기로 밀어, 패기로. 타워 패기로 밀어버려, 그냥. 우리 3대5야. 패기로 밀어. 이것도 패기로 밀어, 그냥. 패기로 밀어. 패기로 밀어, 그냥. 내가 포탄 맞아줘. 내가 포탄 맞아줘. 내가 포탄 맞아줘. 끝까지 맞아줘. 끝까지.
알겠다.
뭐야? 왜 죽었어, 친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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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안 되겠다. 이거 타줘야겠다. 그냥. 그냥 타줄게요. 이거 그냥 타줄게요.
앞에, 앞에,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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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Nice, nice, nice. 보셨죠? 스턴 들어가는 거 바로 도발로 끊어버리는 거. 이거지. 아, 그냥 top 차이. 미쳤다 그냥. 이거는 진짜 나 자신에게 주겠습니다. 카이사한테 이거 줄게요. 칭찬 고맙다며 하트 하나 줬습니다. 점수나 줘 빨리. 20점 나이스. 아, 우리 팀이 잘 받쳐줘서 가능한 겁니다. 다 나갔네 근데.